은숙은 서랍 깊숙한 곳을 정리하다가 손을 멈췄다. 오래된 나무 서랍장 밑바닥, 먼지가 쌓인 그곳에서 노란 봉투 하나가 모습을 드러냈다. 봉투 겉면에는 떨리는 글씨체로 이렇게 적혀 있었다. 수진아, 내가 떠나거든 이걸 꼭 읽어줘. 미안해. 혜란. 은숙의 손이 떨렸다. 혜란. 그 이름을 듣지 못한 지도 벌써 이십오 년이 넘었다. 봉투는 봉인된 채로 한 번도 열린 적이 없었다. 은숙은 천천히 봉투를 들어 올렸다. 종이가 바스러질 듯 낡았지만 그 안의 무게는 여전히 묵직했다. 그날 밤 은숙은 거실 소파에 앉아 봉투를 무릎 위에 올려놓았다. 불을 켜지 않았다. 어둠 속에서 그녀는 한참을 그대로 앉아 있었다. 스물다섯 해 전 그날의 기억이 밀려왔다. 병실 복도에 울려 퍼지던 기계음, 혜란의 차갑게 식어가던 손, 그리고 그녀 곁에 있던 작은 아이. 은숙은 눈을 감았다. 편지를 열기 전에 그녀는 이미 알고 있었다. 이 봉투 안에는 자신이 평생 묻어두려 했던 진실이 담겨 있다는 것을. 엄마, 그게 뭐예요? 은숙은 화들짝 놀라 봉투를 가슴에 끌어안았다. 수진이 현관문을 열고 들어와 있었다. 아무것도 아니야. 은숙은 재빨리 봉투를 소파 쿠션 아래로 밀어넣었다. 하지만 수진은 이미 봉투 겉면의 글씨를 보았다. 혜란이요? 그게 누구예요? 은숙은 대답하지 않았다. 수진은 엄마 옆에 앉았다. 엄마, 저한테 숨기는 거 있죠? 수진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단호했다. 은숙은 딸의 얼굴을 바라봤다. 서른여섯 살이 된 수진. 어느새 자신보다 키도 크고 목소리도 낮아진 딸. 하지만 은숙의 눈에는 여전히 그날의 그 아이가 보였다. 다섯 살 병실 침대 밑에 웅크리고 앉아 울던 작은 아이. 혜란이 부탁해라고 속삭이며 자신에게 맡긴 그 아이. 수진아. 은숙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엄마가 너한테 한 번도 안 한 얘기가 있어. 수진은 엄마의 손을 잡았다. 말해보세요. 은숙은 고개를 숙였다. 내가, 내가 알아야 할 때가 된 것 같구나. 그날 밤 은숙은 봉투를 열지 않았다. 대신 그녀는 수진에게 물었다. 내 출생신고서 본 적 있니? 수진은 고개를 저었다. 필요했던 적이 없었어요. 은숙은 침실로 들어가 오래된 서류 상자를 꺼냈다. 그 안에는 수진의 출생신고서가 있었다. 수진은 서류를 펼쳤다.
그리고 얼어붙었다. 몰 안에 적힌 이름. 그것은 김은숙이 아니었다. 박혜란이라고 적혀 있었다. 은숙은 수진에게 모든 것을 말하기로 했다. 천구백구십팔 년 가을. 은숙은 서른한 살이었고 혜란은 서른 살이었다. 둘은 고등학교 때부터 절친이었다. 혜란은 미혼모였다. 아이 아버지는 임신 사실을 알고 떠났다. 가족들도 혜란을 외면했다. 그래도 혜란은 아이를 낳았다. 수진이. 은숙은 혜란 곁을 지켰다. 출산, 육아, 그 모든 것을 함께했다. 은숙은 결혼도 하지 않았고 아이도 없었다. 혜란과 수진이 그녀의 전부였다. 수진이 네 살 되던 해겨울. 혜란이 쓰러졌다. 폐암 말기. 의사는 여섯 개월이라고 했다. 혜란은 병실에서 은숙의 손을 잡았다. 수진이를 부탁해. 은숙은 울며 고개를 끄덕였다. 당연하지. 내가 키울게. 혜란은 고개를 저었다. 아니, 그게 아니야. 혜란은 은숙의 눈을 똑바로 바라봤다. 내가 수진이 엄마가 돼줘. 진짜 엄마로. 은숙은 이해하지 못했다. 혜란이 설명했다. 수진이가 자라면서 나를 기억하게 하고 싶지 않아. 미혼모의 딸이라는 낙인도, 엄마 없는 아이라는 시선도 아무것도 지고 살지 않았으면 좋겠어. 은숙은 혜란의 손을 꽉 쥐었다. 무슨 소리야? 수진이는 너를 기억해야 해. 혜란은 미소 지었다. 아니야. 내가 수진이한테 남긴 건 아무것도 없어. 가난, 병, 외로움뿐이야. 차라리 너를 엄마로 기억하게 해줘. 따뜻한 집, 사랑, 안정. 그게 내가 수진이한테 줄 수 있는 마지막 선물이야. 은숙은 울음을 삼켰다. 나는, 나는 엄마가 될 자격이 없어. 혜란은 고개를 저었다. 너만큼 좋은 엄마는 없어. 내가 보장해. 그날 밤 둘은 약속했다. 수진이의 출생신고를 다시 하기로. 혜란이 떠나기 전에 수진이를 은숙의 딸로 만들기로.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다. 혜란은 법적으로 수진이의 친모였다. 은숙이 수진이를 입양하려면 복잡한 절차가 필요했다. 시간이 없었다.
혜란의 몸은 빠르게 약해졌다. 은숙은 매일 구청과 법원을 오갔다. 서류를 준비하고 증명을 하고 면담을 받았다. 왜 입양하려고 하시나요? 공무원이 물었다. 은숙은 대답했다. 제 친구가 곧 세상을 떠납니다. 그 아이를 제가 키우고 싶습니다. 친권 포기 동의서가 필요합니다. 은숙은 병실로 달려가 혜란에게 서류를 내밀었다. 혜란은 떨리는 손으로 서명했다. 하지만 절차는 느렸다. 심사, 검토, 대기. 혜란의 시간은 더 빨리 흘렀다. 어느 날 밤 혜란이 은숙을 불렀다. 안 되겠어. 시간이 없어. 은숙은 혜란의 침대 옆에 앉았다. 조금만 기다려. 거의 다 됐어. 혜란은 고개를 저었다. 다른 방법이 있어. 혜란은 은숙에게 제안했다. 내가, 내가 수진이를 낳지 않은 것처럼 하면 어때? 은숙은 이해하지 못했다. 혜란이 설명했다. 출생신고를 취소하고 내가 낳은 것처럼 다시 신고하는 거야. 미혼모로서 혼자 낳았다고. 그럼 입양 절차 없이 바로 내 딸이 될 수 있어. 은숙은 숨이 막혔다. 그건, 그건 불법이야. 혜란은 은숙의 손을 잡았다. 나는 곧 죽어. 수진이는 다섯 살이야. 법이 중요해? 아니면 수진이의 미래가 중요해? 은숙은 대답하지 못했다. 혜란은 계속 말했다. 너는 평생 독신으로 살았어. 미혼모라고 해도 이상할 게 없어. 수진이는 아직 어려서 기억도 안 할 거야. 이게 우리 모두에게 제일 좋은 방법이야. 은숙은 울었다. 혜란아, 나는. 혜란은 은숙의 눈을 바라봤다. 부탁이야. 수진이를 지켜줘. 은숙은 결국 혜란의 뜻을 따랐다. 수진이의 기존 출생신고를 취소하고 은숙 자신이 미혼모로서 낳은 아이로 다시 신고했다. 서류상으로 수진이의 생모는 김은숙이 되었다. 박혜란이라는 이름은 지워졌다. 혜란은 그 서류를 보며 미소 지었다. 고마워. 그리고 이틀 후 혜란은 세상을 떠났다. 장례식은 조용했다. 혜란의 가족은 오지 않았다. 은숙과 몇몇 친구들만이 그녀를 배웅했다. 수진이는 엄마의 관 앞에서 울었다. 엄마, 엄마. 은숙은 수진이를 안아 올렸다. 수진아, 이제 이모랑 같이 살자. 응? 수진이는 고개를 끄덕였다. 이모, 엄마는 어디 갔어요? 은숙은 눈물을 삼켰다. 엄마는, 엄마는 하늘나라 갔어. 수진이는 은숙의 품에 안겼다.
그럼 이모가 엄마 해줘요. 은숙의 가슴이 찢어졌다. 그날 밤 은숙은 혜란의 유품을 정리했다. 그 안에서 노란 봉투를 발견했다. 봉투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수진아, 내가 떠나거든 이걸 꼭 읽어줘. 미안해. 마이너스 혜란. 은숙은 봉투를 열려고 했다. 하지만 멈췄다. 혜란은 이미 떠났다. 수진이는 이제 은숙의 딸이었다. 법적으로도 서류상으로도. 은숙은 봉투를 서랍 깊숙이 넣었다. 미안해, 혜란아. 하지만 이건 열 수 없어. 수진이는 이제 내 딸이야. 내 딸이 아니야. 그렇게 스물다섯 해가 흘렀다. 수진은 출생신고서를 내려놓았다. 손이 떨렸다. 그러니까 엄마는 제 친엄마가 아니라는 거예요? 은숙은 고개를 숙였다. 법적으로는 내 엄마야. 하지만 낳은 건 혜란이가 맞아. 수진은 뒤로 물러섰다. 거짓말 하셨던 거예요? 평생? 은숙은 울음을 참았다. 거짓말이 아니야. 나는 정말로 내 엄마가 되고 싶었어. 수진은 소리쳤다. 그럼 제 진짜 엄마는 누구예요? 박혜란이요? 그 사람은 대체 누구예요? 은숙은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다. 내 제일 친한 친구였어. 그리고 너를 세상에서 제일 사랑한 사람이었어. 수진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다. 왜 이제야 말해요? 왜 숨겼어요? 은숙은 수진의 손을 잡으려 했지만 수진은 뿌리쳤다. 수진아, 혜란이가 원했어. 너한테 아무런 짐도 지우고 싶지 않았대. 미혼모의 딸이라는 낙인도, 엄마 없이 자란 아이라는 시선도. 수진은 고개를 저었다. 그건 엄마 핑계잖아요. 제 인생인데 제가 선택할 권리도 없었던 거예요? 은숙은 대답하지 못했다. 수진은 거실을 나갔다. 문을 쾅 닫았다. 은숙은 그 자리에 주저앉았다. 그녀가 가장 두려워했던 순간이 왔다. 소파 쿠션 아래에서 노란 봉투가 빠져나왔다. 은숙은 봉투를 집어들었다. 혜란아, 나 잘못한 거 맞지? 하지만 혜란은 대답할 수 없었다. 수진은 며칠 동안 집에 돌아오지 않았다. 은숙은 매일 밤 전화를 걸었지만 수진은 받지 않았다.
수진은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했다. 자신의 정체성을 다시 생각해야 했다. 나는 누구인가? 서른여섯 해 동안 김수진으로 살아왔다. 김은숙의 딸로. 하지만 이제 그 모든 것이 흔들렸다. 수진은 인터넷 검색을 시작했다. 박혜란. 하지만 결과는 없었다. 너무 흔한 이름이었다. 수진은 은숙에게 문자를 보냈다. 박혜란에 대해 더 알려주세요. 은숙은 즉시 답장했다. 만나서 얘기하자. 제발. 수진은 망설이다가 응했다. 다음 날 둘은 조용한 카페에서 만났다. 은숙은 낡은 사진 앨범을 가져왔다. 이게 혜란이야. 수진은 사진을 받아들었다. 사진 속 여자는 밝게 웃고 있었다. 긴 머리, 큰 눈, 따뜻한 미소. 수진은 자신과 닮은 점을 찾으려 했다. 눈매, 코, 입매, 닮았어. 은숙이 조용히 말했다. 특히 웃을 때 너랑 혜란이는 웃는 모습이 똑같아. 수진은 사진을 내려놓았다. 저는 이 사람을 기억 못해요. 은숙은 고개를 끄덕였다. 당연해. 넌 다섯 살이었으니까. 수진은 물었다. 이 사람은 저를 사랑했나요? 은숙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세상 누구보다. 혜란이는 너를 위해 모든 걸 포기했어. 가족도, 꿈도, 심지어 너와의 추억조차도. 수진은 이해하지 못했다. 왜요? 은숙은 사진 앨범을 넘겼다. 또 다른 사진이 나왔다. 병실에서 찍은 사진. 혜란이 침대에 누워있고 어린 수진이 그 옆에 서 있었다. 혜란이는 너한테 아무것도 물려주고 싶지 않았어. 아픔도 슬픔도 외로움도. 그래서 너를 나한테 맡긴 거야. 수진은 사진을 오래 바라봤다. 사진 속 어린 자신은 카메라를 보며 웃고 있었다. 수진은 은숙에게 물었다. 그 노란 봉투 저한테 쓴 거죠? 은숙은 고개를 끄덕였다. 읽어보고 싶어요. 은숙은 망설였다. 나도, 나도 아직 못 읽었어. 수진은 놀랐다. 왜요? 은숙은 고백했다. 무서웠어. 그 안에 뭐가 적혀 있을지, 혜란이가 나한테 뭐라고 했을지, 내가 한 선택이 맞았는지 틀렸는지. 수진은 은숙의 손을 잡았다. 같이 읽어요. 그날 밤 둘은 다시 거실에 앉았다.
은숙은 서랍에서 노란 봉투를 꺼냈다. 수진이 봉투를 뜯었다. 안에는 손편지 다섯 장이 들어 있었다. 모두 혜란의 글씨였다. 수진이 첫 장을 펼쳤다. 목소리 내어 읽기 시작했다. 수진아, 이 편지를 읽고 있다면 엄마는 이미 세상에 없을 거야. 미안해. 엄마가 너한테 해줄 수 있는 건 이 편지뿐이야. 엄마는 좋은 엄마가 아니었어. 너한테 따뜻한 집도 안정된 생활도 못 줬어. 그냥 가난한 미혼모였어. 하지만 엄마는 너를 사랑했어. 세상 그 무엇보다. 내가 태어났을 때 엄마는 처음으로 살아있다는 걸 느꼈어. 내 작은 손이 엄마 손을 잡았을 때 엄마는 이 세상에 존재할 이유를 찾았어. 하지만 엄마는 아파. 곧 떠나야 해. 엄마가 떠나면 너는 혼자가 돼. 그게 제일 무서워. 그래서 엄마는 은숙이 이모한테 부탁했어. 너를 부탁한다고. 은숙이 이모는 엄마의 제일 친한 친구야. 세상에서 제일 착하고 따뜻하고 믿을 수 있는 사람이야. 이모가 너를 키워줄 거야. 엄마보다 훨씬 더 잘. 수진아, 이모를 엄마라고 불러줘. 이모는 그럴 자격이 있어. 그리고 엄마는, 엄마는 잊어도 돼. 괜찮아. 엄마는 내 인생의 짐이 되고 싶지 않아. 그냥 하늘에서 널 지켜볼게. 사랑해, 수진아. 영원히. 엄마가. 수진은 편지를 읽다가 울음을 터뜨렸다. 은숙도 함께 울었다. 수진은 눈물을 닦고 두 번째 편지를 펼쳤다. 은숙아, 미안해. 너한테 너무 큰 짐을 지운 것 같아. 수진이를 부탁한다고 했을 때 너는 울면서 고개를 끄덕였지. 하지만 나는 알아. 내가 얼마나 무서워하는지, 엄마가 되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나도 처음엔 무서웠어. 수진이를 낳았을 때 나는 준비가 안 돼 있었어. 돈도 없고 집도 없고 아무것도 없었어. 하지만 수진이를 보는 순간 모든 게 달라졌어. 은숙아, 너도 그럴 거야. 수진이를 키우면서 너도 엄마가 될 거야. 진짜 엄마로. 나는 수진이한테 아무것도 못 남겨줘. 가난, 병, 슬픔뿐이야. 하지만 너는 달라. 너는 수진이한테 따뜻한 집을 줄 수 있어. 안정된 생활을 줄 수 있어. 사랑을 줄 수 있어. 그게 내가 수진이한테 줄 수 있는 마지막 선물이야. 은숙아, 고마워. 정말 고마워. 너는 내 인생 최고의 친구야. 그리고 수진이의 최고의 엄마가 될 거야. 나를 용서해줘.
그리고 수진이를 사랑해줘. 영원히 고마워. 혜란이가. 은숙은 편지를 읽으며 흐느꼈다. 혜란아, 미안해. 수진은 은숙을 안았다. 엄마, 괜찮아요. 은숙은 수진의 어깨에 얼굴을 묻었다. 나는, 나는 좋은 엄마 못 됐어. 너한테 거짓말했어. 수진은 은숙의 등을 쓰다듬었다. 아니에요. 엄마는 최선을 다했어요. 수진은 세 번째 편지를 펼쳤다. 이번엔 짧았다. 수진아, 엄마가 너한테 남기고 싶은 게 하나 있어. 엄마 이름, 박혜란. 이 이름을 기억해줘. 엄마가 이 세상에 존재했다는 증거로. 하지만 너는 김수진으로 살아. 은숙이 이모의 딸로. 그게 엄마의 마지막 바람이야. 사랑해. 엄마. 수진은 편지를 내려놓았다. 박혜란. 수진은 그 이름을 처음으로 소리 내어 불렀다. 낯설었지만 동시에 익숙했다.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던 것 같은 이름. 은숙이 물었다. 수진아, 너는 어떻게 하고 싶어? 수진은 잠시 생각했다. 저는 김수진으로 계속 살고 싶어요. 그게 엄마, 박혜란이 원한 거니까. 은숙은 안도의 한숨을 쉬었다. 수진이 계속 말했다. 하지만 저는 박혜란도 기억하고 싶어요. 제 친엄마로. 잊지 않을게요. 은숙은 수진의 손을 잡았다. 그래. 그렇게 하자. 수진은 네 번째 편지를 펼쳤다. 그런데 이상했다. 편지 내용이 거의 없었다. 대부분 찢어져 있었다. 남은 부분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미안해. 진실은, 수진이 아빠는, 제발. 수진은 얼어붙었다. 수진이 아빠? 은숙도 당황했다. 혜란이가 아빠 얘기는 한 적 없어. 수진은 찢어진 편지를 들여다봤다. 누가 일부러 찢어낸 것 같았다. 왜 이 부분을 찢었을까요? 은숙은 모르겠다는 표정을 지었다. 수진은 다섯 번째 편지를 펼쳤다. 마지막 편지였다. 은숙아, 네 번째 편지는 읽지 마. 제발. 그 편지는 수진이한테 줘선 안 돼. 절대로. 나는 약속했어. 그 비밀은 무덤까지 가져가겠다고. 은숙아, 부탁이야. 네 번째 편지를 태워줘. 수진이한테 보여주지 마. 이게 내 마지막 부탁이야. 혜란. 수진과 은숙은 서로를 바라봤다. 무슨 비밀일까? 수진이 물었다.
은숙은 고개를 저었다. 모르겠어. 혜란이는 나한테도 아빠 얘기를 안 했어. 수진은 찢어진 편지를 다시 들여다봤다. 수진이 아빠는? 이 문장 뒤에 뭐가 적혀 있었을까? 수진은 며칠 동안 찢어진 편지를 생각했다. 아빠, 자신의 친아버지. 평생 궁금했지만 물어보지 못했던 존재. 은숙은 아빠에 대해 아무것도 몰랐다. 혜란도 말하지 않았다. 수진은 결심했다. 엄마, 저 혜란이 무덤에 가보고 싶어요. 은숙은 놀랐다. 지금? 수진은 고개를 끄덕였다. 다음 날 둘은 함께 공원묘지로 갔다. 혜란의 묘는 작고 조용한 곳에 있었다. 비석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박혜란, 천구백육십팔 천구백구십팔. 딸 수진을 사랑한 엄마. 수진은 비석 앞에 무릎을 꿇었다. 안녕하세요. 저 수진이에요. 바람이 불었다. 처음 인사드려요. 너무 늦었죠? 수진은 눈물을 흘렸다. 엄마, 저는 행복하게 살았어요. 은숙이 엄마. 아니, 은숙이 이모가 저를 정말 잘 키워줬어요. 엄마가 바란 대로 저는 따뜻한 집에서 자랐어요. 사랑받으며 자랐어요. 엄마 덕분이에요. 은숙도 옆에서 울었다. 수진은 계속 말했다. 엄마, 저는 엄마를 기억 못해요. 미안해요. 하지만 이제부터는 기억할게요. 엄마의 이름, 엄마의 사랑, 엄마의 희생. 잊지 않을게요. 수진은 비석을 쓰다듬었다. 그리고 엄마 아빠에 대해서는 궁금하지 않아요. 엄마가 말하고 싶지 않았다면 저도 알고 싶지 않아요. 엄마의 비밀은 엄마가 가지고 계세요. 괜찮아요. 수진은 일어섰다. 은숙과 함께 혜란의 묘를 떠났다. 돌아가는 길에 은숙이 물었다. 정말 궁금하지 않아? 수진은 미소 지었다. 궁금해요. 하지만 엄마가 숨긴 데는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걸 존중하고 싶어요. 은숙은 수진의 손을 잡았다. 너는 정말 혜란이 딸이구나. 수진은 대답했다. 그리고 엄마 딸이기도 해요. 그로부터 한 달 후 수진은 은숙과 함께 사진관에 갔다. 가족사진 찍으려고요. 수진이 말했다. 사진관 주인이 물었다. 몇 분이세요? 수진은 잠시 생각했다. 세 명이요. 수진은 혜란의 오래된 사진을 가져왔다. 사진관 주인은 디지털 합성 기술로 세 사람을 한 장의 사진에 담았다.
왼쪽에는 은숙, 오른쪽에는 수진, 그리고 가운데에는 혜란. 세 사람 모두 웃고 있었다. 수진은 완성된 사진을 받아들었다. 이제야 완벽하네요. 은숙이 물었다. 뭐가? 수진은 대답했다. 우리 가족 사진이요. 그날 저녁 수진은 사진을 액자에 넣어 거실에 걸었다. 두 엄마, 한 딸, 세 사람이 만든 가족. 혈연으로 이어지지 않았지만 사랑으로 이어진 가족. 수진은 사진을 바라보며 혼잣말했다. 엄마들 감사해요. 저를 사랑해줘서. 그리고 그날 밤 수진은 처음으로 평화롭게 잠들었다. 자신이 누구인지 알게 되었기 때문에. 김수진, 박혜란의 딸이자 김은숙의 딸. 두 엄마의 사랑을 받은 아이.